능력을 까먹더라.
아, 요즘, 야, 왜 이러냐? 몰라.
십, 시, 아, 아니에요.
자, 뭐라고? 스카이프 끊고 싶다고?
아, 아니, 아, 아니에요.
알았어. 나오시다고 나와야지. 어?
아니요, 아니에요.
님 닉네임 뭔데요? 백수님 닉네임 뭔데요? 마크 닉네임을 알려주세요. 제가 보고 해드릴게요.
형, 코스프레 해본 적 있으세요?
아니, 없어.
없죠?
음. 레벨은 더 안 드립니다. 여러분들, 레벨은 더 안 드려요.
어, 사탕이다. 레몬 맛 사탕이네. 맞나? 레몬 맞나?
레벨도 안 드립니다. 저분 능력은 있나? 백수님, 님 능력은 있어요? 뭐지? 일단 갑시다.
어, 저 백수라는 닉네임이 슬레의 미래로 보이는 거. <laughs>
레벨 제가 드렸어요, 방금. 네, 보세요.
레벨 왜 드려?
저분 안 받았땡. 보니까 진짜 안 받았더라고. 기템 막 있고 그러더라고.
지금 시작?
야, 에어컨 쓰는 아주 부자가 있네, 우리 중에.
우리 집에 에어컨 아예 없는데.
에어컨 소리가 들려?
우리 집은 에어컨 거실에 있는데.
들렸어, 소리가?
어, 따라랑.
우리 집은요, 형. 우리 집은요, 그냥 창문 열고 현관문 약간만 열어두면요, 에어컨보다 더 시원해요.
킬 타임 왜 이렇게 기냐? 아, 아니구나. 오케이.
에어컨, 아, 추워라.
야, 애들 왜 여기서 따라오냐? 야, 야, 애들 너무 따라와.
아, 추워. 어, 추워!
<laughs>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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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와, 다 뚫었어. <laughs>
빨리 도망가자.
이거 킬 타임 언제 돼?
킬 타임 삼십 초 남았을걸, 지금? 곧 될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도망가자.
형,
팔, 구,
어?
메이플 모드 해보실래요?
그게 뭐예요?
십일.
메이플 스토리?
네, 메이플 스토리 모드라고요. 땅굴에 들어가면 리본데이지하고 stuff하고 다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몬스터가?
예, 예, 예.
<laughs> 대박 웃기다.
다음에 해보실래요, 같이?
다음에?
예.
다음에 몰라, 일단 보고. 일단 죽이는 걸로.
근데 그거 메이플템 시작부터 다이아 한 개가 소모돼요.
아, 진짜?
예. 한, 그게 더 웃긴 게 뭐냐면요.
가자.
아! 죽음!
너 뭐 벌써 죽냐?
죽이고 죽었어.
어, 메이플 스토리의 대표적인 게 단풍잎이잖아요.
음.
그게, 그걸 얻으려면요, 땅굴로 들어가서 캐야 돼요.
가자. 단풍잎?
형, 죽이고 죽었어요.
네, 단풍잎은 땅굴로 들어가서 캐야 돼요.
그래.
최적됐어요. 최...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죽었다고!
좀비버섯이 한 대 때리면 죽는데.
축하해.
거기에 몬스터 그럼 다, 거의 다 있겠네?
예, 예, 예.
오, 쩐다.
거기에 아다만티움 광석도 있고요.
<laughs> 아, 진짜?
가넷, 강철 이런 것도 다 있어요.
어.
그리고 리본돼지를 잡으면요,
아!
리본돼지의 리본이라고 그걸 또 줘요.
네.